안녕하세요. 여러분께 재밌고 유익한 게임 리뷰를 위해 불철주야 노력을 하고 있는 겜셔널 트레저입니다. 채널을 개설하고 어느덧 1년이라는 세월이 훌쩍 지나갔습니다. 여러분들의 도움과 응원 덕에 이렇게 채널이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겜셔널 트레저는 여러분의 라이브러리에 숨겨져 있거나 각종 게임 플랫폼 속에서 쓸쓸히 잠들어 있는 게임을 발굴해 세상에 널리 알리는 것이 목표입니다. 이 프로젝트로 지금까지 다양한 게임들을 세상에 꺼내왔으며 이것은 꽤 재밌는 도전이었습니다. 하지만 겜셔널트래져 프로젝트는 저에게 또 하나의 현실이기도 하죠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리뷰를 위해서는 게임을 구매하고 영상 퀄리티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편집 프로그램 비용도 매월 지불해야 합니다. 이렇게 만든 영상을 여러분께 지속적으로 제공하기 위해서는 현실이라는 벽을 무시할 수 없죠. 지금은 영상 제작에 들어가는 각종 비용과 제가 살아가기 위해 먹고 자고 싸는 비용을 현업을 통해 충당하고 있지만 현업에 종사하면서 홀로 이 프로젝트를 이어나가기엔 유튜브 광고 수익만으로는 매우 무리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 그리고 현업을 병행하는 것이 아닌 오로지 겜셔널트래져 프로젝트에만 집중하고자 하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목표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 위대한 여정을 함께하고자 멤버십을 오픈하였습니다. 멤버십은 발굴단, 용병단, 고용주 총 3가지입니다. 발굴단 멤버십은 배지와 이모티콘을 포함하며 겜셔널트래져 더 레드를 제공해드릴 계획입니다. 더 레드는 일반 영상으로 오픈하기 어려운 아주 특별하고 비밀스러운 게임들의 리뷰입니다. 더 레드에 대한 샘플 영상을 채널에 공개해두었으니 관심 있으시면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용병단은 발굴단 혜택과 더불어 엔딩 크레딧에 여러분의 이름을 정성스럽게 박제해드릴 예정입니다. 이 박제는 더 레드에도 furry 영상에도 고전 게임에도 편집 오마카세에도 제가 올리는 모든 영상에 달릴 예정이고요. 부끄럽다고요? 에이, 사실 좋잖아요. 그쵸? 고용주는 여러분들의 재력을 뽐낼 기회입니다. 큰 돈으로 저에게 음식과 잠자리를 제공하시어 저를 부려먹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으로 권력의 뽕에 차올라보세요. 물론 용병단 혜택을 포함합니다. 사실 발굴단 멤버십을 제외하고는 저에게 적선해주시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. 그러니 꼭 신중하게 2번, 아니 10번 정도 생각하시고 고용주 멤버십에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. 멤버십에 가입하지 않으셔도 채널의 기본적인 컨텐츠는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. 만 멤버십을 통해 심연 속에 꼭꼭 숨겨진 조금은 위험한 게임들을 저와 함께 발굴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? 한 번만 도와주세요.